출산 일주일 남은 기분이 어떠십니까?
지금으로서는 빨리 낳았으면 좋겠어. 너무 힘들어.
근데 이게 정해져 있잖아. 아침에 또 5시에 출발할 거고 배를 잴 거고.
또 24시간 아무것도 못하고 소변줄 끼고 누워있겠지.
그치. 마취되어 있을 거고. 또 마취 취해갖고서 이러고 있을 거고.
마취 깨서 왜 해?
<laughs>
내 숙소에서 힘든 와이프한테. 응?
못 봐서 그래 네가.
네가 안 당해봐서 그래. 얼마나 처절한데 알아? 임산부들이 알지 못했던 그 굴욕적인 순간들이 얼마나 많은 줄 알아?
얘기해보세요. 뭐가 있습니까?
털도 밀어야 되지.
털 평소에도 밀지.
왁싱 안 하고 가잖아?
응.
아니, 왁싱을 하고 가도 배도 면도를 해야 돼. 생판 모르는 사람이 내 배를 면도한다니까?
나도
아래부터 위까지. 그리고 생판 모르는 사람이 내 소변줄을 낀다고. <laughs> 자기 소변줄 낀 적 있어?
소변줄? 소변줄은 껴본 적이 없습니다.
남자는 없나? 남자는 그럴 일이 없나?
소변줄은 껴본 적이 없습니다.
얼마나 굴욕적인 순간이 많은 줄 알아?
그 맹장 털었을 때 그 털이 밀려져 있긴 하더라.
또 마치 척추 마취 하는데 배는 안 구부러지는데 새우등처럼 굽혀보세요. 그러면 얼마나 힘든 줄 알아? 억지로 구부려야 돼, 이렇게. 안 구부러지면 이렇게 막 접어, 폴더처럼. <laughs> 안 당해도 되는 일들이 막 당해진다니까, 가면은.
어떻게 첫 번째 임신이 편한 것 같아? 두 번째 임신이 편한 것 같아?
첫 번째는 그냥 아기를 너무 어렵게 가졌으니까 가졌다는 것만으로도 그냥 감사함 때문에 버텨졌던 것 같고 덜 힘들게 느껴졌던 것 같아. 너무 어렵게 가져서. 두 번째 되니까 이렇게 힘들었나?
<laughs> 기억이 안 나는 거야 이제.
<laughs>
아, 저거 왜? 나가자 나가자.
코끼리처럼 발을 쿵쿵 코끼리처럼. <laughs> 사장님 빠이빠이 해.
안녕히 계세요.
빠이빠이.
사장님 빠빠이.
<laughs> 빠이빠이.
빠빠빠빠이. <laughs> 가자.
<laughs> 이렇게. 안녕히 계세요. 네.
안녕하세요.
네 발로 빵. 해봐.
발로 빵. 발로 빵.
어이구 잘해, 어이구 잘해.
오구 잘하네. 오구 잘하네.
빵.
<laughs> 발로 빵.
손으로 안 만져도 돼. 발로 빵.
발로 빵. 금세 배워서 따라해. 발로 빵.
발로 빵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한쪽 발 들고서. 발로 빵.
발로 빵. 손 지지. 발로 빵.
아이고, 아이고.
어디까지 가져갈 건데? 어디 가져갈 거예요? 던져! 던져! 옳지?
아유.
옳지.